겨울의 열매라 아름답다 하여 설라웅이라는 별명을 얻었다는 배풍등의 이름 유래는 풍을 물리치는 덩굴성 식물이라는 데서 왔다고 하며, 산길이나 바닷가의 풀밭 주변에 늘어뜨린 가지에 진주만한 붉은 열매를 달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한겨울 눈 속에서도 붉다 하여 설라웅, 설라홍이라는 별칭도 갖고 있습니다. 겨울철에 촬영한 아래 사진 경우는 엄달에서 전체 순광으로 촬영한 사진입니다. 이 사진도 조금 떨어져 촬영하면 뒤 배경이 은은하게 표현됩니다. 현재 촬영 조건은 A 모드에서 오토 마이너스 영 점 삼 이브이로 촬영한 사진입니다. 이 사진 촬영 경우 오토 마이너스 영 점 칠 이브이로 노출을 조금 내리면 아래 사진같이 뒤 배경도 약간 검게, 그리고 앞부분 배풍등도 윤곽이 드러납니다. 일반적으로 엄달에서 이런 조건으로 촬영합니다마는 이 사진 역시 해를 기다리며 역광으로 촬영하여 봅니다. 사진의 좋은 색을 바꾸려면 기다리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물론 지금 같은 조건에서 반사판을 쓰면 배풍등 열매 알알이 진주 같은 붉은 열매가 주렁주렁 달립니다. 겨울내 추위에 움츠렸던 만물은 따뜻한 봄 기운에 기지개를 켭니다. 그래서 삼월은 삼라만상이 펼쳐지는 봄이 가장 무르는 달입니다. 이 계절을 놓치면 봄 야생화 촬영 곧 삼월의 기회는 가버립니다. 봄 삼월이 되면 아주 작은 꽃이 일찍 나무 가지에 피는 울개불나무, 너추위 눈 속에서 견디며 봄을 알리는 복수초, 숲속에 출렁이는 봄바람에 바람꽃을 뿌리는 끙의 바람꽃, 꽃말이 포근한 사랑이라는 갯버들. 먼저 이월에 피는 야생화를 얘기하여 봅니다. 봄이 되면 제일 먼저 보는 것은 양지쪽에 겨울 내내 견디며 끈질기게 살아 견디는 생명력이 강한 개쑥갓입니다. 잎이 쑥갓 닮았다고 하여 개쑥갓으로 붙여진 이름입니다. 아무 데서나 꽃이 피고 몰래 꽃을 피우는 식물이라 밀해라는 꽃말이 있습니다.
기존 노출 A 모드 오토 마이너스 영 점 삼에서 마이너스 영 점 칠로 내려 촬영합니다. 이런 경우 촬영은 뒤 배경을 조금이라도 검은 부분을 찾아 촬영합니다. 촬영 조건에 따라 카메라 노출을 조금 변화시켜 촬영합니다. 개불알풀 봄까치꽃입니다. 길가 빈터에 약한 습한 곳에 자랍니다. 꽃이 조금 더 큰 것이 큰 봄까치꽃입니다. 서양에서는 꽃이 피었을 때 보이는 수술 두 개가 마치 눈처럼 보여 bird eye, 바로 새의 눈이라고도 부릅니다. 봄까치 꽃같이 작은 꽃을 촬영하려면 카메라 핀을 맞추기가 조금 힘듭니다. 봄까치꽃 촬영은 꽃이 작아서 촬영하는데 좀 신경 써야 합니다. 아래 꽃 같으면 카메라 앵글을 좀 높여서 꽃 다섯 부분 핀을 맞추어 촬영하면 되지만, 꽃핀은 좌우 상하 움직여 다섯 부분 꽃의 핀이 맞게 하여 적정 노출해서 뒷배경과 꽃색을 조금 진하게 선명하게 촬영하기 위해 노출을 조금 마이너스 시킵니다. 일상 촬영하는 방법을 떠나 카메라 앵글을 낮추어 작은 삼각대를 이용합니다. 촬영 조건이 많습니다. 뒤 배경 흐림 정도, 뒤 꽃송이 흐림 정도, 봄 까치꽃 두 송이 핀 일치, 트리밍하여 사진 안정화 등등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가지 조건을 고려하여도 이소만큼은 어쩔 방법이 없습니다. 촬영 때 바람이 불고 하면 카메라는 셔터 속도 이백오십분의 일 초 이상 기준으로 합니다. 이소는 그냥 셔터 스피드에 비례하며 따라오기 때문에 엄지 촬영은 거의 매번 이소 사백에서 팔백 정도 기준으로 사용이 많습니다. 봄 촬영 때 봄 까치꽃은 바람에 매우 흔들립니다. 저감도 이소 감도가 좋지만 사진의 흔들림 방지가 최우선입니다. 이렇게 준비되면 카메라는 낮은 앵글로 삼각대에 부착하여 봄 까치꽃에 점차 접근합니다. 꽃의 적당한 크기로 촬영하기 위해 근접한 카메라는 핀 맞춤 문제가 제일 힘듭니다. 봄 까치꽃 두 송이 핀을 맞추기 위해 봄 까치꽃이 노란 선상으로 기울어져 있어 카메라도 선과 같이 평행 이동합니다.
카메라 평행을 맞춘 다음 적색 두 개 원부분 꽃수술을 기준으로 카메라의 초점 확대 버튼을 눌러 두 개 부분 수술 핀을 동시에 맞는가 검사 확인합니다. 소니 육천육백 경우 사용자 지정 키에 입력시켜 사용자 지정 버튼 넘버 삼에 입력시켜 필요할 때 사용합니다. 아래 그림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봄 까치꽃 수술 네 부분을 동시에 핀을 맞추어야 하며 나머지는 반드시 뒤 배경을 염두에 두고 조리개 조정을 합니다. 아래 사진 경우 봄 까치꽃 한 송이 직경 오 밀리미터 정도를 초접사하려면 카메라 앵글을 지면 가까이 낮춰서 아래 사진 경우같이 꽃잎이 옆에서 보이도록 만들어 꽃수술 두 개를 중점으로 핀을 맞춥니다. 다시 카메라 앵글을 조금 높여 꽃잎이 조금 보이도록 촬영하며 사진의 노이즈가 염려되는 범위까지 셔터 속도를 높입니다. 아래와 같은 봄 까치꽃 한 송이를 클로즈업 하려면 접사링 폭 이십오 밀리미터를 사용합니다. 마이크로 렌즈 일 대일 촬영으로 거의 모든 것이 되지만 초접사 어쩔 수 없이 접사링 폭 이십오 밀리미터를 사용합니다. 필요하면 사용합니다. 본인의 경험으로는 접사링을 많이 사용할수록 렌즈 성능이 따라가지 못해 촬영핀도 어렵고 선명도가 떨어지는 경험입니다. 꼭 사용 조건 할 때면 한 배 이상 잘 사용 촬영하지 않습니다. 접사링 사용은 마이크로 일 대일 촬영하여 확대한 경우보다 못할 때가 많습니다. 별꽃입니다. 이월 말쯤이면 밭이나 길가의 양지 쪽에서 뜻하지 않게 갑자기 나타나 피기 시작합니다. 아무데나 흔히 자라며 줄기는 무더기로 나며 땅 위 누워서 뻗습니다. 꽃말은 치옥이며 이 꽃 역시 작기 때문에 촬영이 좀 힘듭니다. 우리나라 봄 야생화 대부분이 키가 작고 꽃이 작습니다. 봄 야생화를 촬영하려면 먼저 작은 봄 야생화 촬영 방법을 익혀야 합니다. 먼저 자기 나름대로 작은 꽃 촬영을 쉽게 촬영하는 방법을 카메라 파인더를 보면서 나름 숙달 방법밖에 없습니다.
더구나 작은 야생화 꽃을 클로즈업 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봄 야생화를 촬영하기 위하여서는 무조건 촬영 방법을 터득하여야 합니다. 작은 꽃과 초접사 촬영은 꽃을 선명하게 촬영하지 못하면 봄 촬영은 더욱더 촬영할 소재가 없어집니다. 그리고 촬영하여 봤자 흐려진 사진을 얻을 수밖에 없습니다. 선명한 사진은 촬영 기술 순위가 첫 번째입니다. 별꽃뿐만 아니라 봄 야생화는 꽃이 작고 키가 작습니다. 냉이꽃도 아주 작습니다. 주위 풀이나 나무가 성장해 잎이 덮이기 전에 햇빛을 충분히 받아야 성장하고 목질화 되지 않았기 때문에 꽃이 작습니다. 봄꽃은 미약하지만 열이 있습니다. 꽃다지 꽃도 작습니다. 이렇게 작은 봄 야생화 촬영은 핀 맞춤과 선명도가 우선입니다. 겨울에는 딱히 할 일이 없습니다. 봄을 위해 촬영 연습합니다. 본인은 사진 구도와 핀을 연습하기 위하여 집안의 화분을 많이 이용합니다. 화분의 조그마한 꽃을 선명하게 나타내기 위해 여유가 생기면 아래 경우 사진과 같이 촬영 연습을 합니다. 카메라 핀과 수동 초점으로 영상 이동 때 핀 초점을 빨리 잡는 방법, 숙련도를 연습합니다. 옛적에는 개바리 꽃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겨울에도 집안에서 화초로 살아주니 다방면으로 이용 촬영하였습니다. 수술에 붙은 알라를 선명하게 촬영하고 싶어 좋은 소재를 이용하였습니다. 겨울에는 풍경 이외에는 거의 촬영 소재가 없습니다. 봄 촬영을 위해 그리고 야생화 봄을 위하여 열심히 준비합니다. 여러 꽃 높낮이가 다르면 핀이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여러 꽃들 카메라 상하로 이동시키며 핀 맞추기 연습도 합니다. 감사드리며 이만 마칩니다.